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누구나 인생을 살면서 문제들을 만나게 되고 경험을 하게 됩니다. 어린아이들도 또한 청소년들도 또한 청년들도 또한 어른이 되고 또한 이제 노년이 되어서도 계속적으로 그 나이대에 맞는 문제들을 경험하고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문제 앞에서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하는가가 우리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번째 교회인 이 라오디게아 교회 하면 떠오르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두 가지 표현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교회. 두 번째는 칭찬은 없고 책망만 있는 교회라는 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떠오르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변하지 않는 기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우리가 발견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들에게도 또한 이번 여름 캠프에 참여하는 우리 청년들에게도 하나님은 이 기대를 놓지 않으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 기대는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표현하고 또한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가는가에 대한 기대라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한 편지를 보면 엄청난 큰 잘못이나 커다란 문제가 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교회들처럼 이단에 감염된 것도 아니었고 또한 성적인 타락을 보여주고 있지도 않습니다. 어찌 보면 신약에 나와 있고 또한 요한계시록의 다른 여섯 교회에 비해 가장 나아 보이고 가장 안정적이고 가장 일반적이고 대중적인 교회일지도 모릅니다. 오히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교회들보다 문제가 덜한 교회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주님의 책망은 스스로 만족하여 차지도 뜨겁지도 아니한 미지근한 교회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에 주목해야 할 된 본문은 바로 다음 절에 있습니다. 십육 절에 차지도 뜨겁지도 아니할 경우 토해내겠다는 것입니다.
차가운 것을 용인하는 것, 그런 말이 아니라 뜨거워야 한다는 것이 중점이라는 것입니다. 봉사도 잘하고 또한 찬양도 열심히 하고 헌금 생활도 열심히 하지만 우리의 신앙이 뜨겁지 않다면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질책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청년들뿐만 아니라 여전히 오랜 시간 동안 살아온 우리 성도들에게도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오직 책망의 말씀밖에는 없습니다. 죽은 자와 다름없다는 책망을 받았던 그 사데 교회에도 칭찬을 하는 것이 나옵니다. 놀랍게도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오직 책망의 말씀만 표현이 됩니다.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저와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다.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아멘. 요한이 이 편지를 쓸 즈음에 이 라디, 라오디게아 교회는 가장 좋은 환경에도 불구하고 극심한 영적 침체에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빠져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특별히 언급할 만한 죄를 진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단이나 핍박자가 대한 언급도 없습니다. 단지 그들에게 문제가 있다면 그것은 그들의 신앙이, 그들의 마음이 미지근한 것, 바로 차지도 뜨겁지도 아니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영어에 라오디게아 같은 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것은 신앙적이거나 아니면 정치적으로나 아니면 어떤 특정한 분야에 매우 미온적인 사람, 미지근한 사람, 열정과 열의가 없는 사람을 표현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어로 이 라오디게아 같은 사람이라고 하면은 당신은 열정이 없는 사람입니다 라고 뜻하기도 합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문제는 영적으로 미온적이고 그 열의가 없다는 것이 바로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라오디게아 사람들은 미지근한 것이 무엇인지 금방 이해했습니다. 당시 그 근처에는 고원지대 온천에서 수도관을 통하여 물을 공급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뜨겁던 물이 라오디게아가 있는 수 킬로미터를 이동하면서 점점점 식어가고 결국은 이 라오디게아에 도착했을 때는 물이, 그 뜨거웠던 물이 미지근해 버렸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골로새 산악 지역에서 눈이 녹아내린 아주 시원하고 맑은 물이 수도관을 타고 라오디게아까지 도착을 하면 그 역시 시원하고 차가웠던 그 물조차 미지근해 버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래저래 이 라오디게아 지역은 물은 항상 미지근하였다고 합니다.
주님은 이런 상황을 빗대어서 교회의 성도들의 영적 상태를 지적하시고 진단하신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성도들의 신앙은 아주 미지근했습니다. 주님은 이 미지근한 상태가 너무나 역겨우셨습니다. 그래서 입에, 입에서 뱉어버렸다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상한 거나 아니면은 우리의 입맛에 안 맞거나 냄새가 나는 음식을 먹었으면 어떡하죠? 그것을 꿀꺽 삼키나요? 아닙니다. 바로 뱉어버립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미지근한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 가지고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온전한 주님은 믿음의 사람들이 반쪽 마음이 아니라 온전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믿고 따르는 그 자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열정으로 뜨거운 마음으로 펄펄펄 뜨는 물처럼 뜨겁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의 미지근한 신앙은 지금 현재 우리 신앙 가운데서도 만연하고 있는 영적 질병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여전히 세상과 교회의 반쪽으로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이 식어 미지근한 그 맹탕이 되기보다는 끓기를 여전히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인은 마음이 뜨거워야 됩니다. 아니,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그 열정이 뜨거워야 합니다. 전심으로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예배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는 그 내면 가운데 항상 뜨거운 영적인 불기운을 가지며 유지하며 활활 타올라야 합니다. 이것은 다르게 보면은 광신자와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광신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이 절대로 아닙니다. 뜨거운 신앙은 광신자와는 절대 다릅니다. 광신은 이성과 지식이 없이 그냥 머리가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또한 머리가 없는 가슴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이 없는 뜨거움과 헌신이 없는 말씀은 죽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 타오르는 전심은 바로 진리의 말씀에서 나오는 헌신이며 주님의 사랑에서 시작되는 것이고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진 뜨거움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교회와 또한 목회자 그리고 성도들 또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청년들에게는 반드시 열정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교회, 그리고 살아있는 교회가 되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전심으로 사랑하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 헌신하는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청년들이 계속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뜨거움과 전심으로 하는 것이 아닌 그 다른 모든 것들은 바로 미지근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무미건조한 타협으로 살아가는 것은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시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을 모욕하는 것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신앙의 열정은 건강한 교회의 필요 요소입니다. 필수적인 것입니다. 무기력함과 냉랭한 마음, 그것에 빠진 우리에게 미지근한 상태로 맥없이 신앙하는 신앙인들은 그 사람들을 향해서 주님은 내 너를 입에서 뱉어버리겠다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더 나아가 주님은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영적인 상태가 아주 미지근 상태가 되면서 또한 자기 만족과 또한 그 자만에 빠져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은 너는 풍족하여 부족한 것이 조금 없다고 하지만 실상 너는 내가 비참하고 불쌍하고 가난하고 눈이 멀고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한다. 그들은 스스로 보기에는 부족함이 없어 보였습니다. 잘 사는 동네에 살고 있었고 또한 신앙도 자기 나름대로 주일을 잘 지키고 열심히 봉사도 하며 자기 신앙이 어느 정도 높은 레벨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로 라오디게아 지역은 부유한 도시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도시는 자기 만족과 자만심에 빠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 영향이 교회의 성도들에게도 그 병에, 영적 질병에 걸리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자신의 것을 자랑하면서 자기 만족에 그 함정에 빠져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자기들의 영적인 실제 모습은 전혀 발견하지 못하고 눈이 어두워져 그것을 실제적인 자신의 신앙을 보지 못하고 살아갔습니다. 예수님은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이러한 모습을 가리켜 비참하고 가난하고 불쌍하고 눈멀고 벌거벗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부하다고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 영적인 거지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스스로 밝은 눈, 믿음의 눈을 가지고 있었다고 판단하고 믿었지만 자신들의 영적인 빈곤과 위험을 전혀 깨닫지 못하는 영적으로 눈먼 자들이 맹인으로 살아가고 있었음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황제의 보조금 없이 그 도시를 세워나갔지만 하나님 앞에서 입을 거룩한 옷이 없었기에 불쌍하고 벌거벗었고 비참한 영적 거지로 살아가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이 비참한 모습을 벗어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우리 청년들이 어떤 마음과 준비를 해야 지금 이 라오디게아 교회와 같은 책망을 받지 않고 믿음과 신앙을 세워나갈 수 있을까요? 라오디게아 교회와 성도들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회복되는 길은 오직 회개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이 정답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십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아멘. 주님은 그들을 사랑하셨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를 여전히 사랑하고 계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책망도 하시고 징계도 하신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주님의 사랑과 그 사랑의 권고와 책망을 순종으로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권고와 말씀에 따라 말씀처럼 힘쓰며 회개해야만 했습니다. 이미 에베소 교회와 사도 교회에도 비슷한 메시지가 주어졌습니다. 주님은 미지근한 그 상태에 어물쩍 넘어갈 수도 없다고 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이 주님의 뜻이고 또한 주님의 방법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돌이키지 않으면 주님은 그들을 토하여 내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회개란 무엇입니까? 회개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모든 것을 버리는 것이고 그것을 단호히 돌아서는 것입니다. 삶의 방향을 세상에서 하나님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나의 삶의 가치가 바뀌고 추구하는 것이 바뀌고 자랑하는 것이 바뀌고 또한 경배의 대상이 세상에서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것에서 하나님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어디에 기쁨을 두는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돌아서는 것입니다. 이 미지근함에서 방향을 바꾸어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의 불을 계속 타오르게 하는 것입니다. 참된 교회, 건강한 교회, 살아있는 교회, 또한 참된 성도, 건강한 성도, 또한 살아있는 성도는 바로 이 회개와 믿음으로 뜨거움을 회복하는 교회가 되어야 되고 성도가 되어야 되고 또한 우리 청년들이 되어야 됩니다. 지금 하나님이 우리 청년들과 우리 성광교회와 또한 우리 한국교회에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일 것입니다. 우리는 안이하고 자만했던 그 삶을 이제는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권고하고 계십니다. 이번 여름 캠프가 우리 청년들에게 주시는 그런 기회일 줄 믿습니다. 미지근한 상태에서 더 이상 머무르지 말고 이제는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일어나셔야 되고 우리 청년들도 가만히 앉아 있을 수는 이제는 없습니다. 미지근한 상태에서 더 이상 머무르지 말고 일어나 이제는 돌이켜야 할 때입니다. 다시금 뜨거운 열정으로 불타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이번 여름 캠프를 통하여서 녹슬어 버려지는 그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 쓰임받아 닳아 없애지는 그 인생으로 살아가겠다고 변화하는, 시프트되는 그런 고백을 하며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구원받은 자가 주님을 향한 그 사랑의 열정이 타오르지 않으면 어찌 그 신앙생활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까? 영원한 나라를 보지 못한다면, 꿈꾸지 못한다면, 또한 표대를 향해 다가가지 못한다면 기대와 희망이 있다고 어찌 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은 그 약속의 말씀을 주시면서 우리 청년들을 초대하고 계십니다.
이십 절, 이십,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입에서 토해내야겠다고 경고하신 주님은 실제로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한 사랑의 마음으로 기다리고 계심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전히 우리 청년들과 우리 성도들과 우리 한국 교회에 대해서 기다리고 계심을 보여주고 계시는 장면입니다. 주님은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한 심판과 저주 대신 놀라운 은혜와 회복과 이 결단을 향한 삶의 기회를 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 기회는 여름 캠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머뭇거리지 말고 돌아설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마음을 열라고 하시면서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또한 원한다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 말씀은 지금 우리 청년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놀라운 특별한 초대와 또한 은혜의 말씀임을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 청년들의 인생의 주인이 되고 싶어 하십니다. 청년들이 마음의 문을 열면 들어오셔서 그 청년들의 인생 가운데 삶의 한 가운데 차지하고 싶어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주님을 내 주인으로 모시고 주님과 교제하며 삶을 나눌 때 그곳에서부터 뜨거운 열정의 불꽃이 타오르게 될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성도들이 회개함으로 주님께 마음을 열고 삶을 드어 내어 드려야 했듯이 사랑하는 우리 청년들과 우리 부모 세대도 이 미지근한 마음과 삶을 과감하게 벗어버리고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뜨겁게 표대를 향하여 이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모시게 되면 예수님은 우리의 영적인 거지의 생활을 청산시켜 주실 것입니다. 탕자가 돌아오자 집안의 장치가 버려졌듯이 아버지와 회복된 관계로부터 기쁨과 환희가 넘치는 찬양과 그 은혜 예배가, 축제가 우리 여름 캠프 가운데, 청년부 여름 캠프 가운데 열려질 줄 믿습니다. 또한 주님은 그 뜨거움을 회복한 그리스도인에게는 주님과 함께 주님의 보좌에 앉게 하여 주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보좌는 승리와 권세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세상의 모든 악을 이기시고 부활하시고 승리하셔서 아버지의 오른편에 들리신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청년들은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청년부 여름 캠프를 통해 우리 여디디야 청년들의 마음과 삶 가운데 오직 주님만이 가득 채워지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풍요로운 복에 빠져 주님을 잃어버렸던 그 라오디게아 교회의 실패를 반복하는 답습하는 그 청년의 때가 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청년들의 마음을, 영혼을 두드리시는 그 주님을 우리 청년들이 이번 여름 캠프에 외면하지 않고 새로운 변화와 새로운 기대를, 또한 미래를 기대하는 청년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신앙의 열정이 더 뜨겁게 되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번 여름 캠프 주제는 더 뜨겁게입니다. 다른 거 생각하지 않고 차가운 생각하지 말고 미지근한 생각하지 말고 오로지 하나님께 뜨거워지는, 더 뜨거워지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차가우면 뜨거워지면 됩니다. 미지근하면 더 뜨거워지면 됩니다. 뜨거우면 그것에 만족하는 인생이 아니라, 신앙이 아니라 더 뜨거워지는 우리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오직 주님을 알고 주님을 인정하고 또한 주님을 자신의 목소리로 선명하게 전하고 주님을 높이는 그런 청년부, 성령으로 뜨겁게 불타오르는 우리 여디디야 청년부가 될 수 있도록 이번 여름 캠프 가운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